네, 여기 봤어요.
씨알이 세븐.
어, 가져갔구나, 정렬이 형이.
아, 진종아 따라와. 이거 형아 일로 와 빨리. 가야 돼.
했었구나. 어, 청호 때 이야기 나왔어. 춤추시네요? 약간 이제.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넷. 셋, 넷. 박수. 아이, 아이.
윤탈 트위치의 파괴력.
축구대회에 이어서 가을 축제를 격려해 주시고
아까 여러분들 선수단 소개할 때 제가 보니까 딱 한 팀이 목소리도 크고 환성을 하시던데 저 팀이 우승하겠구나. 박수 한번 더 쳐보시죠.
뭐, 뭐예요, 뭐예요?
아, 과장님이 줬어. 아니야, 대표생 애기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애기?
아, 어, 지원이 좋아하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이동, 이동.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오이. 씨알이 세븐 화이팅.
득점왕.
득점왕이요?
나 불렀어?
<laughs> 오, 화이팅, 과장님.
아, 화이팅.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거 왜 줬어 이거?
나 신분증 다 냈어?
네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검정 스타킹. 검정 스타킹.
어, 근데 이거 타이트하게 해서 이거.
오히려 좋아.
몰랐어. 알겠다.
이렇게.
화이팅, 화이팅. Vamos!
이거잖아.
어, 이사님 <laughs> 벌써 이렇게 땀을 많이 흘리시... 그죠? 웜업 하신 거죠? <laughs>
일 번 민준환 씨, 구 번 홍광근,
네, 지금 선발만 되는 거예요.
문성훈 씨, 하나, 김영삼 씨, 하나, 네. 그 다음에
네.
오호, 주영민 씨, 주영민, 이태구 씨.
화이팅.
자종씨 우리 물 좀 갖다 주면 안 돼?
아, 예. 야, 가서 물 좀 갖고 와. 감이사님 물 갖다 달래. 네. 화이팅. 반지요? <laughs> 반지요? 챙겨드려요?
잊어버리면 안 된다.
네.
여기 보시고, 자, 다시 한번. 자, 하나, 둘, 아이.
화이팅, 화이팅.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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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자, 하나, 둘, 화이팅!
네. 네.
잊어버리면 나.
반지 잃어버리면 안 된다.
<laughs> 네.
잊어버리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붙여, 붙여, 붙여.
오케이. 오이.
재창아!
아, 힘.
야, 너 뭐야?
야, 내 엉덩이 휴지 끼고 나와.
나이스! 때려! 잡아!
때려! 백코트, 백코트!
괜찮아, 괜찮아.
아예 죽어요. 그러니까 볼이 안 가, 왼쪽. 전환, 전환을 많이 해줘야 되는데 계속 볼이 왔다 갔다 해야 저기가 힘들어져요, 사실.
패스, 패스 좀 잘 끝까지, 끝까지 밀어줘야 돼.
차라리 앞으로 떨어질지언정 세게 줘. 세게 주는 게 나아요.
그래, 볼 느리게 오면 미드필더들이 부담 터치 못해. 저희끼리 많이 볼 돌려야 되는데.
나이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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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고맙습니다. 아, 그렇지, 그렇지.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나 아빠 많이 했다.
Yes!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독님! 아, 아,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야, 공삼이 좋았어, 좋았어. 아, 고생.
야, 너, 나 이거 못
고생하셨습니다.
아니야, 잘 맞은 거야, 이 새끼. 반응카도 아니었습니다.
아마추어 대회에서 가운데 차가지고 깜짝 놀랐어. 그 나이를 맞아라. 아, 진짜 소름 돋았잖아.
저희 여기서 봤어요. 여기서 이 각도로 때리는 거.
벌려줘가지고.
아, 고생.
그러니까 더 뛰고 싶었을 텐데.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완전 든든, 진짜 든든 국밥. 아, 나 키퍼 선방 한 다섯 개 한 것 같아요.
이게 뒤늦게 들어가가지고.
<laughs>
아니, 몸도 오픈 상태에서 들어가지고.
어, 사장님 아까 턴 좋았어요. 저기서 한번. 아, 헤딩도 좋았는데 여, 여기가 짧아가지고.
헤딩 내가
아니었으면 영준 과장님 잡고 바로 했을 텐데.
우리 수비 수비할 때 그거 다시 한번 생각해야 돼. 마지막 수비 라인이 너무 뒷방 들어가는데 바운드 되기 전에 수비가 처리를 해줘야 되거든.
그렇죠.
하나 막았다. 하나 막았다.
아, 주영이 형 똥땡이라서 두 개야?
아, 형 아까부터 똥 싸잖아. 하시던데.
어, 또 줬어.
차.
고마워.
공 차는 걸로 팔샷.
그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나 브이로그.
오늘 제일 바빠.
나 할, 할 일이 많네. 고, 공안 차니까 더 좋다.
프로 유튜버 조자용 씨.
오늘 후반에 몇 골 넣을 거야?
먹혀할래. 바로 이렇게 한 바퀴 이렇게 트랙 돌 거니까 그거 감안하고 있어요. 네.
스팀팩.
집 가시기 전에 드셔야 되는 거 아니야?
집 가기.
둘째를 위하여.
자, 화이팅.
아, 네, 나이스.
좋았는데 이게 미끄러워가지고 생각보다 볼이 어, 빨리 들어가.
그리고 주영아, 중거리 때려.
어, 때려, 때려, 때려. 너무 안 때렸어 우리. 마지막, 마지막 이십 분, 마지막 이십 분.
오케이.
어, 잘했어, 잘했어.
좋은데. 좋아, 좋아.
좋습니다.
영삼이 잘했어?
저번보다 괜찮다.
아니요, 너무 잘했어요. 네.
진짜 못 쫓아가겠냐.
목표 완전 완전 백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이상 진짜 잘했어요. 아, 진짜 잘했어요.
힘들어. 그러니까 우리 아빠가
음료수 하나만 줘.
아, 우리 유니폼에 이제 별 여기 유튜버가 저거 한번 들어.
화이트보드 한번 들어주세요. 브이원, 브이원, 브이원.
물어주시면 안 돼요?
아니 과정이 울 때 찍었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
아파서 운 거예요? 좋아서 운 거예요?
안 갔을 수도 있어요. 집에 가겠습니다.
약간 진정한
이제 이 위.
자, 야, 발 한번 다 채우고.
네. 아, 울지 마, 울지 마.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입사 이래 가장 자랑스러운 일이 아닌가. 여러분들도 너무 자랑스럽고 사랑합니다. 그러면 그 에프씨 하면 다 같이 도와 하시죠. 에프씨!
와! 어, 어, 어.
팀을 맡으면서 제일 처음으로 목표를 잡았던 게 오늘 이 대회를 참여하고 좋은 성적을 거두는 거였어요. 오늘 덕분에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어서 기분 너무 좋습니다. 내년에는 우승을 목표로 하면서
고맙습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영상 멋있다. 도화 에프씨 한번 파이팅 한번 하시죠.
네.
도화 에프씨!
네.
이번에 대회하면서 준우승하고 대학교 분위기도 나고 사장님이랑 총무님이랑 너무
야, 얘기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장님 감사합니다. 성장하겠습니다.
에프씨!
마무리 짓고 오기. 그 중거리 하나 때려주셔야 돼요. 아, 네. 설마.
이거 얼굴에 붙여야 더 귀여운 거야.
그치. 이게 팀이야.
그 길에 대림대학교 있는 큰 도로에서 그 도로 있잖아요. 야, 찍었지?